안녕하세요, 예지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저희 화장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저의 영상을 보고서 저거 꼭 사야겠다! 라는 것보다는 그냥 아, 예지 화장품에는 저런 것만 있구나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꾸꾸. 네, 저희 화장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큰 거울과 작은 거울이 있는데 좀 많이 더러운 점 주의 바랍니다. 이제 여기를 열면 나오겠죠? 따르르라따. 여기 위에는 나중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오늘은 여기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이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헤어롤입니다. 제가 비록 앞머리를 지금 이렇게 기르고 있거든요. 기르고 있어서 지금 넘기고 있지만 제가 앞머리를 자를 때 예주랑 같이 잘랐거든요. 그때 예주가 앞머리를 같이 자른 기념으로 이걸 선물을 해줬지만 제가 앞머리를 지금 기르고 있어가지고 필요는 없게 되었지만 그래도 잘 쓰고는 있습니다.
고마워요, 예주씨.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토너와 로션입니다. 이거는 그린 티인데 예주의 화장품 소개에서도 나왔는데 제가 샘플을 저한테 줬어요. 굉장히 좋다고. 좀 향이 좀 강하긴 하지만 되게 좋더라고, 촉촉하고. 자세한 정보는 예주의 화장대 소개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예주가 <laughs> 선물을 해줬어요. 이거는 화장솜과 이니스프리 벚꽃 토너 크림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초점이 안 돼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노세범입니다. 이니스프리 노세범이고, 이거는 건강이 최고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는 예주한테 선물 받은 이제 고체 향수인데 자세한 정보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립밤이에요. 바세린 립밤이고 3,000원으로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밑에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핸드크림을 담은 통입니다. 핸드크림을 담은 거고, 여기를 소개를 해보자면 얘는 에뛰드 하우스 카페라떼 우유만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좀 찢어졌지만 이니스프리의 아기 진달래입니다. 매트예요. 이거는 에뛰드 하우스의 솔솔 말린 솔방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의 상큼 자몽티입니다. 뜨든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코디의 그 오렌지 썸입니다. 얘가 여기 위에는 틴트로 되어 있고 위에는 이렇게 스펀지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그 그라데이션을 하기에는 엄청 좋더라고요. 자세한 정보는 제가 선물을 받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삐아 틴트입니다. 삐아 틴트의 뜨든 꽃보다 다나이에요. 16번 꽃보다 다나이인데 이게 진짜로 여리여리해서 안 바른 듯 바른 듯 뭔가 투명 메이크업을 하기엔 좋죠. 이거는 뚜두 이거는 예주한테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이거는 3번 업스코어입니다. 뚜둔. 이거는 컬러그램 오일 팝, 잠깐 잠깐 MG. 이거는 컬러그램 오일 팝 틴트 2 자몽 팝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섀도우 브러쉬 다이소에서 2,000원 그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꼬리빗 같이 작은 빗이고, 이거는 퍼프입니다. 이거는 그 선크림 바를 때 쓰는 퍼프, 이건 톤업크림 바를 때 쓰는 퍼프입니다. 뚜두! 이거는 내추럴 캐도 선쿠션 on the body입니다. 플러스가 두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화장할 때 앞머리를 고정하는 핀입니다. 되게 편해요. <laughs> 이거는 예주한테 선물 받은 뷰러입니다. 이렇게 누르면 뚜둔뚜둔 쓸 수 있죠. 그리고 이거는 뽀샤시 톤업크림입니다. 미백 기능성 화장품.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선크림입니다. 데일리 마일드 선크림. 그리고 이거는 닥터지의 메디 유브리 울트라 선 선크림입니다. 플러스가 3개나 있습니다. 두두. 네,
이렇게 화장품 소개가 대충 끝났는데 제가 여러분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생각보다 없을 수도 있어요. 저도 많이 없다는 걸 알고 있지만 제가 유튜브를 점점 시작하면서 이제 많이 사고 좋은 메이크업 영상도 많이 찍도록 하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예지였습니다. 안녕!